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어 박샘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사회통합프로그램 삼 단계 복습 읽기를 하겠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읽기 문제 푸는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자, 읽기가 너무 길어서 읽기 싫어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 모르는 어휘가 있어도 쉽게 풀 수 있는 방법 가르쳐 줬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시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면서 천천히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다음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표가 나오면 일단 읽지 마시고요. 바로 선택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대학교에서 컴퓨터를 전공한 사람은 지원할 수 있다. 지원 자격, 각 분야의 대졸자. 대졸자라는 건 대학을 졸업한 사람. 가능하죠? 컴퓨터, 컴퓨터, 대학 졸업한 사람. 네, 맞고요. 지원 서류를 내기 위해서 반드시 학교에 간다. 지원 방법, 방문도 있고요. 이메일 접수도 가능합니다. 반드시 학교에 가는 건 아닙니다. 지원자는 합격 후에 자격증을 제출하면 됩니다. 합격 후가 아니라 처음부터 이력서, 자기소개서, 졸업증명서, 자격증을 모두 해야 된다. 합격 후가 아니라 지원할 때. 이 학교에 방과 후 영어 교실이 있다. 방과 후 영어 교실 있습니까? 중국어, 컴퓨터, 축구만 있네요. 교실이 없다. 그럼 정답은 네, 이렇게 찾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한번 해보니까 좀 쉽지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번 다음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세요. 자, 밑에 바로 보겠습니다. 이사 올 사람은 냉장고를 사야 한다. 상세 설명, 냉난방시설, 냉장고, 싱크대, 인터넷, 와이파이 있음. 어? 안 사도 되죠? 안 사도 된다. 전세 오백만 원으로 계약할 수 있다. 원룸 보증금의 월세, 전세 아니고요. 얘는 보증금의, 그러니까 월세죠. 월세. 여기 전세 틀렸습니다. 집에서 지하철역이 가깝지 않다. 근처에 지하철역이 있다. 근처 가깝다 뜻입니다. 집에서 보는 경치가 좋다. 전망이 좋다. 경치가 좋다. 자, 선생님이 어휘 공부 어떻게 하랬죠? 어휘는 비슷한 말을 많이 알거나 전망이 좋다나 보는 것이 좋다 같아요. 어휘는 비슷한 표현과 반대 표현을 많이 알아두어야 이럴 때 아주 좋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삼 번 다음 빈칸 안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자, 지난 시간에 얘기했어요. 빈칸 문제가 나오면 어떡한다? 빈칸의 앞과 뒤에 문장만 잘 보면 된다. 얘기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요즘 무슨 고민이 있어요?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요즘 계속 우울해서 잠도 못 자요. 식욕도 없고요. 지금 제가 막 산책을 그럼 기분이 좀 나아질 거예요. 그리고 일시적인 게 아니라면 상담을 좀 받아보는 것도 좋고요. 네, 같이 가요. 고마워요. 같이 어디 갈까요? 지금 막 산책하러 가요. 같이 가요. 어디로 가요? 산책하러 가요. 자, 막 가려던 참이었는데 같이 산책해요. 지금 있죠? 산책하러 가요. 같이 가요. 앞뒤 문장 보면 자, 뭐뭐려던 참이다. 막, 지금, 곧 이런 뜻입니다. 자, 앞뒤 문장을 보면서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으면 좋을 것 같다. 자, 마찬가지로 보겠습니다. 사 번, 오 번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자, 먼저 지문을 읽겠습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계절이 바뀌는 기간에 사람들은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된다. 온몸이 나른하고 졸음이 오는 상태가 보통 일 주에서 삼 주 정도 계속되는데 질병이 아니다. 이러한 땡땡땡 날씨의 변화에 몸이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춘곤증은 평소 규칙적이고 적당한 운동을 통해 예방할 수 있다. 또한 하나 더, 충분한 시간 동안 잠을 자는 것과 비타민을 먹는 것도 춘곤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 춘곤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겨울에서 봄 될 때 어, 막 졸리고 막 잠이 오고 피곤하고 이거예요. 일시적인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러한 땡땡땡은 어떻게 해야 된다? 자, 날씨의 어, 변화에 몸이 적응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왜? 뭐뭐기 때문이다란 말과 앞에 왜냐면 그 이유는, 자, 우리가 그 이유는 때문이다 혹은 왜냐하면 때문이다. 자, 이 문장 같이 오는 거예요. 아주 친한 친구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유는 때문이다. 그래서 정답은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문법도 같이 쓰는 문법들은 같이 외워두시면 좀 편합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제가 어떻게 했죠? 밑줄 그으라고 얘기했어요. 일 번 춘곤증은 병의 한 종류여서 증상이 생기면 병원에 가야 한다. 병이라 그랬나요? 질병이 아니다. 질병 아닙니다. 규칙적으로 적당히 운동하면 춘곤증을 예방할 수 있다. 규칙적이고 적당한 운동으로 예방할 수 있다. 어, 맞네요. 춘곤증은 가을에 주로 나타난다. 겨울에서 봄으로. 봄이에요. 틀렸죠? 수면 시간, 잠자는 시간이죠. 춘곤증은 특별한 관계가 없다. 왜 관계가 없을까요? 어떨까요? 충분한 시간 동안 잠을 자는 것. 특별한 관, 잠자는 시간 관계가 있다. 자, 정답 찾을 수 있죠? 보이죠? 이렇게 하면 정답이 쉽게 보입니다. 자, 이해하셔야 되고요. 자, 육 번 다음 글의 중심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고르십시오. 또 읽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대인 관계나 야근 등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다. 사람들은 보통 직장 생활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고 휴식을 취한다고 한다. 그러나 반대 뜻이 나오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보는 것이 좋다. 취미를 가지고 취미 생활을 해보거나 야외 활동이나 동호회 활동을 하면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자, 접속사 아주 중요합니다. 그냥 어떻게 죠? 아무것도 하지 않고 휴식을 취해야 한다. 그러나 안 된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뭐한다? 좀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보는 것이 좋다. 답이 나와있네요. 어디 있을까요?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휴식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자, 직장생활 스트레스는 적극적인 활동으로 푸는 것이 좋다. 적극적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다. 자, 있죠. 이처럼 문장을 찾아서 중심 내용을 찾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칠 번과 팔 번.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자, 빈칸에 문장이 나오는데요. 앞뒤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어렵습니다. 스마트폰 덕분에 많은 일을 쉽고 신속하게 할, 해결할 수 있게 되었지만, 반대죠. 스마트폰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도 많다. 사람을 직접 만나서 소통하는 일이 줄어들었고 스마트폰에 중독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특히 어린이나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 문제는 심각하다. 또한 개인정보나 사생활이 유출되기도 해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땡땡땡 이게 무슨 뜻이죠? 휴대폰에 의지, 의존하지 않고 스마트폰을 잘 사용해야 한다. 자, 스마트폰에 너무 의지하지 말고 스마트폰을 잘 사용해라. 그럼 이게 어떤 과유불급이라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사실 이게 한자로 된 사자성어예요. 좀 어렵습니다. 이걸 생각해야 돼요. 그럼 뒤에 거 스마트폰에 너무 의존하고 있어요. 잘 써야 돼요. 그러면 어떤 일이 너무 지나치는 것은 모자란 것보다 좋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과유불급. 자, 한국 사람도 좀 어려운 어, 한자 어, 고사성어이기 때문에 좀 어려운데요. 너무 지나치면, 그죠? 어, 스마트폰이 좋지만 너무 지나치면 모자라다. 모자라는 것보다 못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중심 내용으로 옳은 거. 중심 내용 어디 있다 그랬죠? 맨 마지막 줄에 있다 그랬죠? 스마트폰을 잘 사용해야 한다. 이거죠. 잘, 이거를 지혜롭게란 단어만 말했죠. 스마트폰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이 좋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어, 사회통합프로그램 삼 단계 읽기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우리가 어, 지금 푸는 읽기 문제는요. 우리가 사 단계, 오 단계 시험을 볼 때도 지금 문제와 동일한 문제가 나옵니다. 문제 유형은 바뀌겠지만, 그래서 읽기 문제는 토픽이든 어, 예를 들어서 사 단계든 오 단계든 지금 풀어준 선생님이 풀어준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풀면 어떤 어려운 문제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